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강력한 퍼포먼스 인테리어 이레디자인건축 브랜드 디렉터입니다. 어, 지금 이곳은 그 덕은지엘 메트로시티 한강이라는 건물이고요. 이 건물 안에 어, 저희 이레디자인건축에게 의뢰가 들어왔어요. 어, 되게 멋있는 회사에 의뢰를 받았고, 어, 이제 사옥 이전을 하기 전에 어, 여기 사옥 이전 인테리어를 진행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네. 음, 지금 현재 어, 공정은 팔십 퍼센트 진행을 했고요. 이제 아직 남은 공정이 이십 퍼센트인데 어, 이제 곧 집기류이 이제 가구 배치가 들어가게 될 거고, 어, 이 배치가 모든 게 세팅이 끝나게 되면은 곧 유튜브 촬영으로 해서 어, 이곳에 이제 곳곳을 네, 이쁘게 찍어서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음, 여기 회사의 컨셉은 어, 기존에 저희가 어, 프로젝트 매니저와 영업자인 제가 이제 같이 고객님을 처음 만났을 때 industrial한 분위기가 되게 강했었던 회사예요. 예, 뭐 그것도 그럴 것이 이제 이 회사가 어, 카메라, 예, 이제 카메라에 어, 에이에스도 보고 판매도 하는 어, 되게 어, 촬영도 하는 예, 그런 회사더라고요. 그래갖고 되게 어, 되게 멋있는 회사가 이제 <laughs> 의뢰가 들어왔는데 어, 딱 그 제가 그 기존에 있었던 회사를 딱 갔더니 어, 너무 멋있어요. 그러니까 industrial 느낌이 너무 진짜 정석은 이거다라는 <laughs> 느낌으로 너무 잘 돼 있었고, 어, 물론 이제 저희가 한 거는 아니고 그 전에 이제 어떤 디자인 회사가 했더라고요. 근데 어, 되게 실력 있는 회사가 진행을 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어, 근데 이제 여기 그 덕은지엘 메트로시티 한강에 입주하는 이 회사가 왜 기존에 있었던 인테리어 회사랑 하지 않고 왜 이레디자인 건축으로 선택을 할 수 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내용은 어, 기존에 있었던 인테리어 회사를 진행을 하려고 하셨을 거예요. 예, 분명히 그렇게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저희가 그때 어떤 그 황- 홍보를 한다고 이제 전단지를 고객님한테 드렸고, 그 고객님께서 뭐 어떻게 한번 비교 견적을 받기 위해서 이제 전화를 주셨죠. 어, 근데 이제 제가 그 영업팀으로서 이제 고객님을 만나서 어, 정말 이 회사를 너무너무 하고 싶다, 그리고 이 회사를 잘할 수 있겠다라는 어떤 얘기를 이제 거의 막바지쯤에 굉장히 많이 어필을 했고, 진심으로 이 회사를 꼭 하고 싶었고, 정말 이 회사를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다라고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고객님한테 어, 어떤 그 간절함을 좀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뭐 항상 모든 고객들한테도 간절함을 말씀을 드리지만은 어, 그 일반 인테리어 회사가 보통 영업 싸움이었고, 이제 보통 대표님이 영업을 직접 하시거나 아니면 설계 부장님들이나 이제 그 디자이너들이 보통 고객하고 만나서 이제 영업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지만, 왜냐면은 저희 이레디자인 건축은 어, 영업 브랜드 디렉터라는 체계의 시스템이 와- 갖춰져 있기 때문에 고객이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전문적인 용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어, 뭐 전문적인 용, 용어나, 어, 그 다음에 이제 인테리어 관련 용어를 직접적으로 고객한테 얘기를 하게 되면은 고객분들이 어느 정도는 충분히 이해를 하고 또 이 어느 부분들은 어, 이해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레디자인 건축은 한 이 년 전에서 삼 년 전, 그러니까 이, 삼 년 전부터 어, 그, 그 어떤 이게 좀 말은 좀 그렇지만 이제 특수부대인 것처럼 어, 어떤 군대 특수부대인 것처럼 브랜드 디렉터에 있는 이 회사의 시스템을 도입을 했고, 어, 고객님들을 직접적으로 만나면서 고객님의 기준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빠르게 fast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어떤 조직이 회사 내에 있는 거고요. 음, 그래서 이제 그 고객님께서 조금 이렇게 어, 어, 의뢰주시는 고객분들이 보통 다 대표님들이기 때문에 아, 또 이 직원이 열심히 하는 모습에 아마 계약을 해주시지 않았나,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대표님. 그리고 그 저희 이레디자인 건축과 여태까지 함께 프로젝트해서 어, 계약을 해주셨던 모든 고객님들, 그다음에 앞으로 저희 이레디자인 건축을 선택해 주시는 모든 고객님께 이 자리 빌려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뭐 다 다시 뭐 다른 얘기를 하자면 여기는 어, modern industrial 느낌으로 저희가 디자인과 시공을 기획하고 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여기는 그 전에 있었던 회사에 있는 industrial만 갖고 들어오기는 조금 무리가 있었어요. 이유는 왜 그러냐면 이곳은 이제 한강뷰가 보이는 곳이고, 그 다음에 햇빛, 이 조도, 채광에 대한 계산의 밸런스를 맞춰서 디자인과 시공을 해야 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한 컬러 매치를 찾는 데에 큰 시간을 투자했었다. 예, 그리고 많은 시뮬레이션을 이용을 해서 이 고객님과의 어떤 결과에 도출을 하는 데 있어서 초집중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뒤에 있는 파벽돌 같은 경우도 어, 지금 낮에 지금 현재 시간이 열두 시 음, 기준인데요. 열두 시 기준에 이 햇빛이 들어오는 이런 느낌이 되지만 저녁에는 또 다른 분위기로 바뀌게 되죠. 예, 일단 인테리어는 뭐 어떤 카멜레온 같은, 어, 그리고 이제 또 낮에는 일할 때는 집중도를 높여주고 밤에는 또 어떤 뭔가 또 새로운 매력을 보여줘야 되는 게 인테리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인테리어 회사가 정말 잘하는 인테리어 회사라고 어, 저는 이제 감히 생각합니다. 어, 어, 앞으로 저희 이레디자인건축은 어, 오피스 인테리어도 이제 물론 최선을 다해서 잘하고, 어, 그 다음에 대기업의 프랜차이즈 음식점, 커피숍, 어, 이런 부분들도 지금 현재 서울의 그 가산 쪽에서도 지금 하고 있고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호텔, 그 다음에 병원, 그 다음에 어, 또 저희가 입찰을 또 해서 어, 대학교, 예, 이런 부분들도 다 공사를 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을 갖고 있는, 시공에서는 정말 어, 우리나라 내노라는 인테리어 회사와 견줄 수 있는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시공도 그렇고 디자인은 저희 어, 설계부장님 같은 경우나 이제 디자이너 같은 경우도 거의 일 군, 어, 이렇게 우리나라 따지면은 일 위부터 백 위 안에 들어가 있는 도급 순위로 그 회사의 어, 그 경험을 갖고 어, 계신, 커리어를 갖고 계신 분들, 그다음에 뭐 프로젝트 매니저님은 어, 또 적재적소의 고객님들한테 어, 영업적인 부분, 그다음에 이해, 그다음에 이제 영업팀에서 이제 일 차적으로 고객을 미팅할 때 이 차적인 준비에 대한 프로세서를 고객들한테 어, 충분히 어, 잘 설명을 해서 어, 되게 인기쟁이입니다. <laughs> 저희 프로젝트 매니저님은 저희 회사의 뭐 거의 뭐 꽃이죠, 꽃. 네. 그리고 어, 저희 회사는 일단 고객분들이 가장 불안해하는 게 이제 계약은 하는데 어, 이제 계약 도중에 이제 뭐 어떻게 된다 뭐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계약 이행 보증 증권을 먼저 끊어 드립니다. 일단 계약을 할 때, 어, 당연히 이제 부가세도 먼저 끊어 드리고, 음, 그 다음에 이제 끝날 때 이제 하자 이행 보증 증권도 당연히 끊어 드리고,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계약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한 번도 문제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에이에스, 어, 저희가 경기도 하남시에 있습니다. 회사가. 예, 사무실이 거기에 있고요. 어, 보통 주 무대가 경, 서울하고 경기권입니다. 예, 평택까지가 이제 저희 아웃라인이고요. 어, 이 곳에 지식산업센터, 오피스, 어, 대기업 프랜차이즈, 어, 그다음에 그 외에 이제 아파트, 뭐 주거, 인테리어를 많이 하는데, 에이에스를 저희 대표님께서 그냥 에이에스를 사십팔 시간 내에 무조건 사십팔 시간 내에 무조건 처리를 하게끔 시스템을 도입을 한 게 보통 이 년 전부터 도입을 했는데, 어, 이 부분들이 사실 저희가 어필을 많이 안 했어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거의 보통 그렇게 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이제, 어, 서울에 있는 고객분들 대부분, 대다수 분들이, 어, 내가 서울에 있는 곳을 의뢰를 하려고 하는데, 어, 경기도에 있는 회사가 오면, 어, 에이에스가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느냐, 어, 그 다음에 에이에스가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전화를 잘 안 받고 뭐 주말엔 또 일을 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제가 반드시 분명하게 이 공개된 곳에서 말씀드리는데, 사 시간, 사십팔 시간, 예, 사십팔 시간 내에, 어, 에이에스를 처리를 하고요. 저희 협력업체가 만약에 못 가고, 어, 그런 상황이 오게 되면 영업팀에서 대체해서 먼저 고객님을 응대해서 최대한 처리를 합니다. 이 영업팀도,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강화도어 유격이라든지 전기 부분, 그 다음에 아이오티, 그 다음에 아이티, 어, 그 다음에 이제 유리, 뭐 깨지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지만은 하드웨어적인 보통 그런 이제 뭐 바닥, 데코타일, 뭐 교체 이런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고, 어, 수도 공사에 이제 뭐 물이 새는 부분들도 머레킹을 이제 보통 해서, 어, 그 부분도 바로바로 즉각 처리할 수 있는, 어, 능력이 있거든요. 영업팀조차도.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믿고 한번 맡겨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하고 이, 인연이 되신다면, 어, 저희 이레디자인건축을 선택을 해주신다면, 어, 고객님 호실이 어디든, 그러니까 어떤 회사든, 어, 아니면 어떤 가게든 그 곳에서 어느 곳에 이제 로컬이든 가장 빛날 수 있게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그 모든 곳보다 고객님이 가장 빛날 수 있게, 어, 최선을 다해서, 예, 만 원 한 장, 고객님이 투자하신 만 원 한 장, 십만 원 한 장, 어떤 그, 어떤 그 돈에 대한 가치를 최대치로 뽑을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너무 감사하고요. 네, 지금 한 십삼 분, 십사 분 정도 되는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앞으로 도급순위 백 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이레디자인건축이 될 수 있게, 어, 저희 이레디자인건축 직원 모두가 최선을 다해서, 어, 고객님께, 어, 최상의 서비스에 응대를 하겠습니다. 어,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 어, 지금 덕은지의 메트로시티 한강 외에 다른 지식산업센터도 한창 공사하고 있는데, 저희와 계약하기 전까지의 수많은 고민과, 어, 수많은 의문, 그 다음에, 어, 저희를 믿고 그 의문들을 다 떨치고 저희 이레디자인건축과 진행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아, 저희랑 계약하기 잘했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그 한마디 한마디가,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 하나라도 더 서비스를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나하나씩 또 이렇게 서비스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너무 감사하고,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레디자인건축이 성장해가는 과정을, 어, 고객님들과 함께 하고 싶고요. 예, 저희 이레디자인건축은, 어, 앞으로도 안전, 어, 신속 정확, 그 다음에 빠른 응대, 그 다음에, 어, 완벽 시공으로 고객님들께 약속을 드리고 그 귀중한 투자가 가장 가성비 있게 잘 나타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강력한 퍼포먼스 인테리어 이레디자인건축 브랜드 디렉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